가슴에 있는 요 침이 아주 독침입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한번 쏘이면 며칠 동안 고생하죠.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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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으, 이 사료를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빵빵합니다. 예, 다슬기도 하다 한 주먹 잡. 쑥. 자, 상쾌한 아침입니다. 어제는 통발이 얼마나 들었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움직이고 벌써 보이네요. 자, 이거는 자, 기대가 된다. 어, 꽤 들은 것 같은데?
오우, 이야, 엄청 들었습니다. 엄청 들었어. 야, 볼지 모르겠네. 예. 굉장히 많이 들어갔습니다. 아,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오, 야, 통발을 큼직한 걸 갖다 놨더니 아주 많이 들었습니다. 우이, 이거 미끄러워. 자, 아유, 많이 들었네. 자, 벗겨보겠습니다. 자, 대박 막도. 오, 이야, <laughs> 야, 엄청나게 잡혔습니다. 자, 이 미끼는 밥에다가 깻묵하고 된장을 어, 넣은 겁니다. 그리고 고양이 사료를 조금 넣었죠. 약간 비릿한 냄새가 있어서, 예, 이 많은 고기들이 잡힌 것 같습니다. 자, 애들은 다시 물에도 넣어주고. 어휴, 다슬기도 많이 잡혔네요. 어이구. 예, 이쪽에 다슬기가 많이 살기 때문에 다슬기도, 어, 이거 뭐야? 어이구, 빨간 고기. 에이. 예, 퉁가리네, 퉁가리. 이거 쏘이면 엄청나게 아프죠, 이거. 예, 퉁가리도 세 마리 보입니다. 예, 어, 여기도 한 마리 있네. 퉁가리 네 마리. 어, 다섯 마리, 다섯 마리. 이거 중태기들하고 미유기. 아, 미유기가 많이 잡혔네요. 으, 이 사료를 많이 <laughs> 먹어가지고 배가 빵빵합니다. 배 터지게 생겼네. 으, <laughs> 완전 배 터지게 생겼습니다. 이야, 이 좁은 입으로 이거 알이 가졌나 이렇게. 와, 빵빵하네, 빵빵해. 엄청나게 먹었습니다. 야, 이놈은 꽤 크네요. 예. 어휴, 미유기가 아주 여러 마리 보입니다. 야, 이게 소쿠리통발 아주 대박입니다, 대박. 자, 이쪽 바구니에서 한번 더 볼까요? 아, 이놈은 아주 상당히 큰데요. 그 메기만 합니다. 미유기, 예, 깔딱메기입니다, 깔딱메기. 자, 어, 이렇게 생겼죠? 예. 요즘 보기 좀 쉽지 않은 퉁가리, 퉁가리.
어휴, 가시가 정말 있고. 자, 자, 나머지는 다 중태기네, 중태기. 버들치입니다, 버들치. 일급 수영에서는 버들치. 자, 버들치도 들어가. 네, 엄청나게 많네요. 그리고 자, 버들치가 있고, 다슬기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슬기가. 보자, 다슬기 한번 보자. 예, 다슬기도 한 주먹 잡혔네요. 예, 이게 다슬기입니다. 이 다슬기도 먹이를 먹기 위해서 여기 들어왔습니다. 다슬기. 자, 어휴, 다슬기도 꽤 많이 잡혔네요. 자, 한꺼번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많이 잡혔네. 이야, 소쿠리 통발에 이렇게 큰 미유기가 잡혔습니다. 완전 대박입니다. 미유기하고 퉁가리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한 군데 더 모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빨갛게 생긴 게 이 퉁가리입니다. 그리고 좀 시커먼 거, 이게 미유기, 깔딱메기라 그러죠. 예, 미유기도 상당히 큽니다. 먹이도 많이 먹어갖고 아주 빵빵합니다. 빵빵해요. 예, 퉁가리 다섯 마리입니다. 다섯 마리. 퉁가리 다섯 마리. 그 나머지 미유기. 완전히 구분이 되죠. 예. 요즘 점점 개체수가 줄고 있는, 예, 퉁가리하고 미유기는 좀 아직 많이 있고요. 예, 비교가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남아있는 것들이, 예, 다 버들치, 버들치입니다. 중태기라고 그러죠, 중태기. 자, 오늘 이 일 급 청정수에 우리 퉁가리까지 살고 있다는 것을, 어, 보여준 이 물고기들은 모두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살아라. 자, 그래, 어이, 잘 간다. 자, 다슬기까지 다 놔주겠습니다. 네, 이 퉁가리가 너무 아쉬운지 잘 안 나가네요. 자, 다 숨었습니다. 자, 떡밥도 다시 넣어줬고, 다슬기도 꽤 보이네요.